준비하세요. 내일은 그저 평범한 새달이 아닙니다. 우주의 문이 활짝 열리려 하고 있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의 발밑에서 얼마나 강력한 에너지가 쌓이고 있는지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유월 이십오일 게자리 새달은 단순한 달의 주기 변화가 아니라 올해 가장 강력한 에너지 변환의 순간 중 하나입니다. 이 현상은 하늘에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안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가슴에서 느껴지는 그 이상한 감각, 무엇인지 정확히 설명할 수 없지만 어딘가로 이끌리는 그 신비로운 끌림이 바로 이미 상승하기 시작한 에너지입니다. 이번 세 달이 특별한 이유는 목성, 즉 풍요와 확장의 행성이 달과 태양과 함께 삼중 정렬을 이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는 십이 년에 한 번 일어나는 희귀한 현상이죠. 단순히 드문 현상이 아니라 우주의 큰 선물, 고대 점성술사들이 최고의 축복이라고 여겼던 천체 정렬입니다. 최근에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에 심장이 두근거리며 잠에서 깨는 경험을 하셨다면 계속 들어보세요. 지금 이 시점에 왜 이런 일이 여러분에게 일어나고 있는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나중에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먼저 더 큰 그림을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상의 표면적인 일들에만 신경 쓰고 있을 때 그 아래에서는 이미 거대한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모든 것이 바뀔 때까지 이를 알아차리지 못할 것입니다. 감정의 파도가 이미 형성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상상이 아닙니다. 가슴의 묵직함, 목구멍의 답답함, 갑자기 솟아오르는 눈물들. 여러분의 감정이 이상해진 것이 아니라 더 깊은 차원으로 들어선 것입니다. 게자리 세 달은 아직 몇 시간 남았지만 감정의 장은 이미 충만해져 있습니다. 게자리는 깊은 감정의 별자리, 영혼의 바다와 같은데 지금 그 바다는 잠시 물러나며 앞으로 밀려오기 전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예민함이 아니라 우주적인 준비 과정입니다. 여러분의 몸은 마음보다 먼저 무엇이 다가오는지 감지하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과거에 대해, 가족에 대해, 집이 진정으로 의미하는 바에 대해 더 많이 생각하고 있을 것입니다. 오래된 기억들이 떠오르는데 이는 여러분을 괴롭히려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려는 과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 감정적 강렬함이 약함이 아니라 힘이라는 점입니다.
게자리 새달은 여러분의 감정 지능, 직관, 다른 사람들이 감지하지 못하는 것을 느끼는 능력을 활성화시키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논리와 이성에 갇혀 있을 때 여러분은 더 깊은 지혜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감정이 고조되는 동안 표면 아래에서는 다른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정체성 기반 자체를 바꿀 수 있는 무언가가 진행 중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큰 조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에너지 변화가 아닙니다. 영혼의 새로운 시작입니다. 게자리 새달은 여러분의 감정만 건드리는 것이 아니라 영혼의 청사진에까지 닿아 여러 삶 동안 잠들어 있던 잠재력을 깨우고 있습니다. 목성이 이 새달을 증폭시키고 있기에 우리는 작은 변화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의 도약, 창조 능력, 여러분이 항상 가능하다고 느꼈던 삶을 만들어내는 힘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느끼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가 늘어나고 반복되는 숫자들이 눈에 띄고 현실 자체가 더 유동적이 되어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에 더 반응하는 듯한 느낌 말입니다. 이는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우주와의 연결을 강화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이 조정 과정에는 시험이 따릅니다. 토성이 이 세 달과 각을 이루어 긴장, 저항, 압박을 만들고 있습니다. 마치 우주가 묻는 듯합니다. 이 변화를 얼마나 간절히 원하나요? 그것을 위해 두려움과 마주할 용기가 있나요? 이는 단순한 영적 이론이 아니라 에너지적 현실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진화하고 더 높은 차원으로 들어서도록 촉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압박감은 벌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큰 무언가를 위한 준비입니다. 유월 이십사일에 숨겨진 힘, 목성 카지미. 새 달이 오기도 전에 하늘에서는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늘 유월 이십사일, 목성이 태양과 완벽하게 정렬되는 카지미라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이때 목성은 태양의 중심부에 위치하며 정화되고 강력한 에너지를 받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천체 현상이 아닙니다. 카지미는 행성이 특별한 힘을 받는 우주의 대관식과 같은 순간으로 그 본질적 속성이 특별한 수준으로 증폭됩니다. 그리고 목성은 확장, 풍요, 행운, 영적 성장의 행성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이 목성 카지미가 내일 세 달의 완전한 잠재력을 열어주는 비밀 열쇠라는 점입니다. 마치 우주가 여러분에게 신성한 코드, 순수한 가능성의 주파수를 메인 이벤트 이십사 시간 전에 미리 전달해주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이유 없는 희망감, 현재 상황과 어울리지 않는 낙관적인 기분을 느끼고 있다면 바로 이것이 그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이미 이 고양된 목성 에너지에 반응하고 있는 것입니다. 목성의 최상의 진동이 여러분의 의식과 합쳐질 때 무엇이 가능한지 미리 맛보게 해주고 있습니다. 오늘을 여러분의 삶에 진정으로 끌어들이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명확히 하는데 활용하세요. 내일 새 달이 이 활성화된 목성과 합쳐질 때 여러분의 창조 능력은 전에 경험했던 것과는 완전히 다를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새롭게 조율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심장이 평소와 다르게 느껴진다는 것을 알아차리셨나요? 감정적으로뿐만 아니라 물리적으로도요. 가슴에 미묘한 압박감이 있거나 심장이 새로운 리듬으로 뛰는 듯한 순간들이 있었나요? 이는 게자리가 심장 차크라와 관련이 있고 이번 세 달이 실제로 여러분 심장의 에너지 시스템을 재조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래된 패턴들, 두려움, 버림받음, 자기 가치 부족, 이 드러나 해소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새로운 무언가를 위한 공간을 만들기 위해 정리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목성의 존재는 이 일이 평소보다 더 큰 규모로 일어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치유가 아니라 확장입니다. 사랑을 주고받는 여러분의 능력이 강화되고 여러분이 가능하다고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이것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양자리의 해왕성이 형성하는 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울메이트 에너지장 사이의 경계를 흐리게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영혼들 사이의 베일이 얇아지고 있습니다. 물리적 세계에서 아직 만나지 못했더라도 만날 운명인 마음들 사이에 에너지가 흐르고 있습니다. 특정 장소에 설명할 수 없이 끌린다면, 갑자기 새로운 주제에 관심이 생긴다면, 뚜렷한 이유 없이 일상을 바꾸고 있다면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여러분의 마음이 영혼 차원에서 여러분과 공명하는 누군가를 향해 안내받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로맨틱한 환상이 아닙니다. 이는 시공간을 초월해 서로를 알아보는 영혼들의 양자적 연결입니다. 그리고 게자리 세 달이 이러한 인식을 마법처럼 보이는 방식으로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이것은 우주의 자연스러운 설계가 드러나는 것뿐입니다. 새벽 세 시와 네 시 사이에 여러분을 깨우는 꿈들. 새벽 세 시와 네 시 사이에 심장이 두근거리며 깨는 현상에 대해 언급했던 것 기억하시나요? 그 이유는 게자리 세 달이 여러분의 조상 기억을 활성화시키고 있기 때문입니다. 새벽 세 시에서 네 시 사이는 의식과 무의식 사이의 경계가 가장 얇을 때로 여러분의 영혼이 깨어있는 마음과 가장 직접적으로 소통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조상들, 여러분의 영적 혈통, 이 여러분에게 다가오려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메시지, 선물, 지혜를 전하려 합니다. 게자리는 가족, 혈통, 우리의 뿌리와 관련된 별자리입니다.
그리고 이 세 달 동안 여러분보다 먼저 이 세상에 왔던 이들과의 연결이 그 어느 때보다 강해집니다. 여러분이 꾸는 꿈들은 무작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메시지입니다. 상징, 얼굴들, 감정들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잠에서 깨자마자 기록해 두세요. 이상하고 연결되지 않은 것처럼 보이는 이미지가 실제로는 여러분 삶의 문을 여는 열쇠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놓치는 부분은 이 조상과의 연결이 단순히 과거에 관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미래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이 다가올 일들, 여러분의 삶에 들어올 준비가 된 영혼적 연결들을 포함해서 을 위한 길을 정리하는 것을 돕고 있습니다. 그들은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누구인지 알고 있습니다. 물리적 현실을 넘어 존재하는 연결들을 볼 수 있습니다. 꿈은 준비, 조율, 안내입니다. 여러분의 영적 가족이 여러분이 깨어있는 삶에서 신호들이 나타나기 시작할 때 그것들을 놓치지 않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특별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변화하고 있는 것은 여러분의 마음과 심장뿐만 아니라 물리적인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게자리가 위, 소화계, 가슴을 관장하기 때문에 이 부위들이 다가오는 세 달 에너지에 특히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평소와 다른 식욕 패턴, 갑작스러운 음식 민감성 또는 소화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평소와 다른 음식들, 특히 위로가 되거나 고향을 생각나게 하는 음식들을 갈망할 수 있습니다. 이는 무작위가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에너지 변화를 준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평소보다 피곤함을 느끼는 반면 다른 분들은 갑작스러운 에너지 상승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수면 패턴이 방해받을 수도 있고 평소보다 더 깊이 잠들거나 아예 잠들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손발의 따끔거림, 목 뒤쪽의 압박감, 가슴으로 퍼지는 따스함 같은 신체 감각을 느낄 수도 있습니다. 이는 여러분의 에너지장이 재조정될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여러분의 몸이 더 많은 빛, 더 높은 의식, 영혼의 진정한 본질을 더 많이 담을 수 있도록 조정되고 있는 것입니다. 목성의 영향으로 이 과정이 증폭되어 일반적인 세 달보다 더 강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체적 변화들에는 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세포 차원에서 소울메이트를 인식할 수 있도록 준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영혼적 연결을 공유하는 두 사람이 만날 때 종종 분명한 신체적 반응이 있습니다. 소름, 심장 두근거림, 이성적 인식을 넘어서는 알아봄의 감각. 여러분의 몸이 이런 신호들을 받아들이고 여러분과 공명하는 영혼의 주파수를 인식하도록 세밀하게 조정되고 있습니다. 이는 말이나 논리를 넘어서는 인식, 여러분의 세포 자체의 깃든 앎을 위한 준비입니다.
토성의 도전, 축복전의 시험. 현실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이 강력한 세 달에는 시험이 따릅니다. 양자리의 토성이 게자리의 천체들과 긴장 관계를 형성하여 도전과 저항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에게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우주가 대가 없이 축복을 주지는 않는다는 뜻입니다. 토성은 진정성, 성숙함, 내면 작업에 대한 의지를 요구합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나타나기 전에 토성은 알고 싶어 합니다. 자기 사랑의 교훈을 배웠는가? 건강한 경계를 설정했는가? 감정적 의존의 순환에 빠지게 했던 패턴들을 해소했는가? 이 긴장 관계는 처벌이 아니라 준비입니다. 토성은 깊은 영혼적 연결이 강한 기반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자신 안에서 그 기반을 쌓지 않았다면 연결이 찾아올 수는 있어도 번성하지는 못할 것입니다. 해왕성이 형성하는 각도 이 시험에 또 다른 차원을 더합니다. 해왕성이 묻고 있습니다. 환상과 진정한 직관을 구별할 수 있는가? 치유되지 않은 상처나 충족되지 않은 욕망을 투영하지 않고 영혼적 연결을 명확히 볼 수 있는가? 이것이 어떤 사람들은 이 세 달을 경험하고도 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지 의아해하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모든 것이 바뀐 순간으로 기억하게 되는 이유입니다. 그 차이는 운이 아니라 용기와 정직함으로 토성의 도전에 맞설 의지에 있습니다. 세 달 동안 반드시 취해야 할 실질적 단계들. 이것은 단순히 앉아서 우주 에너지가 여러분을 감싸주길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게자리 세 달은 적극적인 참여를 요구합니다. 특히 처녀자리 화성이 지원하는 각도를 형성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이 취해야 할 실질적인 단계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집에서 성스러운 공간을 만드세요. 가능하면 물가에서요. 게자리는 물의 별자리이고 물은 그 에너지를 증폭시킵니다. 목욕의식이 이 세 달에 특히 효과적입니다. 정화를 위해 바다 소금을, 심장을 열기 위해 장미꽃잎을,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재스민이나 백단향 에센셜 오일 몇 방울을 넣어보세요. 둘째, 여러분의 소울메이트에게 편지를 쓰세요. 네, 그들이 누구인지 아직 모르더라도요. 여러분이 찾는 관계의 에너지, 함께 만들고 싶은 집이라는 느낌, 서로의 성장을 어떻게 지원할지에 대해 써보세요. 중요한 자질에 대해 구체적으로 쓰되 외모나 사회적 지위에 대한 집착은 내려놓으세요. 겉모습이 아닌 영혼의 연결에 집중하세요.
셋째, 여러분의 에너지장을 정리하세요. 처녀자리 화성의 각도가 체계적이고 세심한 에너지 정리를 지원합니다. 집을 둘러보고 고통스럽게 끝난 과거 관계의 기억을 담고 있는 물건들을 치우세요. 오래된 문자를 삭제하고 사진을 정리하고 여러분의 최선의 삶에 도움이 되지 않았던 관계들에 여러분을 묶어두는 모든 것을 해제하세요. 넷째, 여러분의 목소리를 활성화하세요. 게자리는 가슴을 관장하며 여기에는 여러분의 진정한 목소리와 연결된 흉선, 상위 심장, 차크라도 포함됩니다. 세 달 동안 여러분의 의도를 소리내어 말하세요. 여러분의 목소리는 창조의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특히 이 달의 주기 동안에는요. 단순히 여러분의 소망을 생각만 하지 말고 선언하세요. 마지막으로 씨앗을 심으세요. 말 그대로요. 게자리는 풍요, 성장, 양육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 세 달 동안 씨앗이나 작은 식물을 심는 것은 여러분의 의도를 위한 물리적 닻을 만드는 일입니다. 앞으로 몇 달 동안 이 식물을 돌보면서 여러분은 상징적으로 여러분이 불러오고 있는 영혼적 연결을 가꾸는 것입니다. 이것들은 단순한 상징적 행위가 아니라 게자리 세 달의 특정 주파수와 함께 작용하는 에너지 기술입니다. 우주는 명확한 신호에 반응합니다. 이러한 실천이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인식하고 반응할 수 있는 주파수를 발산하도록 도와줍니다. 여러분의 직관이 활성화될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놓칠 것입니다. 이 세 달 동안 여러분의 인식에 특별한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제삼의 눈, 여러분의 직관과 영적 시야의 중심, 이 깊은 방식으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이상한 현상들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주변 시야에서 빛의 번쩍임, 어디서 나온지 모를 갑작스러운 통찰, 심지어 미래 사건들의 짧은 순간들까지도요. 어떤 사람들은 색을 더 생생하게 보거나 주변 환경의 미묘한 에너지에 더 민감해진다고 합니다. 이는 상상이 아니라 여러분의 심령적 감각들이 더 높은 차원에서 작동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게자리 세달은 자연스럽게 직관을 강화하지만 목성이 이를 증폭시키고 해왕성이 영적 특성을 더하면서 여러분의 직관이 중요한 업그레이드를 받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이 향상된 인식에 특별한 목적이 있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을 소울메이트로 이끌 미묘한 신호들을 알아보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가 늘어날 것입니다. 의미 있는 우연들이 더 자주 일어날 것입니다. 항상 거기 있었지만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패턴들을 알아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누군가의 이름이 갑자기 여러 곳에서 나타날 수도 있고 어떤 상징이 주변 환경에서 반복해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어떤 노래 가사가 새로운 방식으로 여러분의 주의를 끌 수도 있습니다. 이는 무작위 사건이 아니라 중요한 영혼적 연결로 가는 길의 이정표들입니다. 하지만 함정이 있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무시하고 상상이나 우연으로 치부해버리면 여러분을 앞으로 이끌도록 설계된 바로 그 안내를 놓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논리적인 마음이 이러한 신비를 설명해버리려 할 것입니다. 그러지 마세요. 지금은 다섯 가지 물리적 감각을 넘어선 인식을 신뢰할 때입니다. 시간의 창, 왜 다음 칠십이 시간이 중요한가? 게자리 세 달은 유월 이십오일 밤에 정확히 이루어지지만 그 영향은 그 정확한 순간을 훨씬 넘어 확장됩니다. 정확한 세 달을 둘러싼 칠십이 시간, 유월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이 중요한 기회의 창을 만듭니다. 이는 평범한 칠십이 시간이 아닙니다. 유월 이십사일 목성 카즈미, 유월 이십오일 세달, 유월 이십육일 수성의 사자자리 진입이 결합되어 몇 년 동안 반복되지 않을 희귀한 우주적 사건들의 연속을 형성합니다. 이 칠십이 시간 동안 창조 능력이 일상적인 수준을 넘어 증폭됩니다. 지금 심는 씨앗들이 특별한 속도와 생명력으로 자랄 것입니다. 지금 시작하는 관계들이 특별한 축복을 받을 것입니다. 지금 깨뜨리는 패턴들은 깨어진 채로 남을 것이고, 지금 확립하는 새로운 패턴들은 특별한 지속력을 가질 것입니다. 우주적 에너지 급상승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 삼 일 동안 우주가 평소보다 더 쉽게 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장벽이 더 얇아지고 저항이 줄어들고 조화로운 일치가 늘어납니다. 하지만 모든 에너지 급상승처럼 올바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것이 준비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제가 설명한 실질적인 단계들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이고 감정적 명료함이 필수적인 이유입니다. 의식적인 의도, 열린 마음, 더 이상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을 놓을 의지로 이 칠십이 시간에 접근한다면 우주는 특별한 지원으로 응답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 이미 여러분의 삶에 있든 아직 나타나야 할 사람이든 는 여러분의 에너지장에서 이 변화를 느낄 것입니다. 그들은 마치 나방이 불빛에 이끌리듯 여러분의 주파수에 이끌릴 것입니다. 여러분이 들어야 할 경고, 모든 사람이 준비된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영적 선생들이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소울메이트를 만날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진정한 영혼적 연결이 요구하는 수준의 진실, 친밀함, 성장을 위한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토성과 해왕성의 각을 이루는 이 게자리 세 달은 여러분 기반의 공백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내면의 작업을 하지 않았다면, 아직 치유되지 않은 상처, 해결되지 않은 트라우마, 감정적 의존의 패턴들을 가지고 있다면 지금 소울메이트를 만나는 것이 여러분이 상상하는 행복보다는 그런 문제들을 증폭시킬 수 있습니다. 진정한 영혼적 연결은 여러분의 문제로부터의 도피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위한 촉매제입니다. 여러분과 진정한 사랑 사이에 서 있는 모든 것을 표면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방어 기제, 숨는 장소, 편안한 환상들에 도전할 것입니다. 이것이 우주가 때로 두 사람 모두 준비될 때까지 소울메이트들을 떨어져 있게 하는 이유입니다. 잔인해서가 아니라 자비로워서입니다. 준비되기 전에 만나는 것은 기쁨보다는 고통을, 명료함보다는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 솔직하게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완전히 보여질 준비가 되었나요? 다른 사람을 온전히 볼 준비가 되었나요? 편안한 한계를 넘어 성장할 준비가 되었나요? 단순히 여러분의 행복뿐만 아니라 영혼의 진화에 도움이 되는 무언가를 만들 준비가 되었나요? 답이 예라면 이 세 달은 특별한 가능성의 문을 열어줍니다. 답이 아직이라면 이는 지속할 준비가 되지 않은 관계를 불러오는 대신 치유와 준비를 위해 이 강력한 에너지를 사용하라는 초대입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마침내 나타날 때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상하지 못하는 것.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실제로 나타날 때 이 세 달 시기 동안이든 여러분의 의도가 펼쳐지는 앞으로의 몇 달 동안이든 그것은 아마도 여러분이 예상하는 방식으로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극적인 순간들, 사람들로 가득 찬 공간에서의 눈 마주침, 즉각적인 인식, 번개와 불꽃놀이를 상상합니다. 그리고 때로는 그렇게 일어나기도 합니다. 하지만 더 자주 진정한 영혼적 연결은 조용히, 미묘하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거의 놓칠 수 있는 방식으로 찾아옵니다. 몇 년 동안 서로를 알고 있었던 것처럼 이상하게 편안한 대화일 수도 있고, 설명할 수 없는 누군가의 존재 속에서 느끼는 평화로움일 수도 있습니다. 전에 만난 적이 없다는 것을 알면서도 어딘가 본 적이 있다는 이상한 느낌일 수도 있습니다. 첫 만남은 종종 압도적인 것보다는 집에 돌아온 듯한 느낌입니다. 물리적 끌림이나 지적 호환성보다 더 깊은 차원에서 일어나는 인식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영혼이 그들의 영혼을 알아봅니다. 여러분의 에너지가 그들의 에너지를 인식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가장 놀라게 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울메이트가 나타날 때 그들은 종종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정신적 이미지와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처럼 보이거나 말하거나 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선호와 기대를 초월하는 부인할 수 없는 공명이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세 달 동안 여러분의 에너지를 정리하는 것이 그토록 중요한 이유입니다. 소울메이트가 어떠해야 한다는 집착을 더 많이 놓을수록 그들이 실제로 나타날 때 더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형태가 아닌 느낌을 신뢰하세요. 겉모습이 아닌 공명을 신뢰하세요. 여러분의 영혼은 마음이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자신의 짝을 알고 있습니다. 새로운 시작 전의 마지막 메시지. 이 강력한 게자리 세 달의 문턱에 서 있으면서 이것을 기억하세요. 가장 큰 창조의 힘은 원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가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외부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진실과 조화를 이루는 데서 옵니다. 가장 높은 형태에서 게자리의 에너지는 자신 안에 안전하고 사랑으로 가득하고 온전한 집을 만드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더 이상 외부의 안전 원천에 의존할 필요가 없도록 말이죠. 이 내적 온전함의 상태에서 여러분은 자연스럽게 여러분의 주파수와 맞는 관계들을 끌어당깁니다. 목성의 축복과 토성의 도전을 가진 이 세 달이 그 내적 집을 찾도록 자신을 돌보고 스스로를 지지하고 여러분이 찾는 사랑과 안전의 원천이 되도록 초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반 위에서 진정한 영혼적 연결이 번성할 수 있습니다. 우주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쌓이고 있습니다. 기회가 여기 있습니다. 질문은? 여러분은 이 문을 통과할 준비가 되었나요? 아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내용이 마음에 드셨고 더 많은 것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지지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댓글란에 여러분의 경험이나 생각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게 지내시고 더 많은 통찰력 있는 콘텐츠를 위해 구독해주세요.